천천히 가십시오. 도도도도도.
아니, 이십팔 도 뭐야?
그치? 이십팔 도야. 아이고. 응? 내가 이걸 켜가지고 옆을 딱 보니까 경주 과자가 보여.
어?
<laughs>
오,
내 얘기잖아.
어떻게 알았지?
야하. 너무 귀여워. 쪼르디 쪼르디. 얘 뭐야?
아니야?
아, 개구리 뭐야. 계열받아. 진짜 너무 귀엽네. 우리는 구 번. 네. 타러 간다. 근데 내가 화장실을 갔잖아. 갔는데 그 물 내리는 거는 어떻게 밟는 걸 바로 발견해서 했는데 손 씻는 거 있잖아.
응, 응, 응. 응.
없는 거야. 이렇게 돌리는 게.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센서인 줄 알고 이러고 기다렸다.
자동으로 넣어놨나? 버티고 있었나 보다.
근데 그것도 발, 밑에 밟는 게 있었어.
아,
그래서 이러고 가만히 있다가 뭐지? <laughs> 보니까 있었어.
안 나와.
어. 아, 스스로 촌스럽다.
예.
<laughs> 깜짝이야. 내가 말하는 줄 안다고.
멋지게
도착했다. 이곳이 경주인가요?
예.
약간 강원도 같기도 해.
어, 약간.
어.
보이는 게 산밖에 없어.
어, 산방 보여가지고. 와우. 안녕, 잘 가.
약방지. 이게 뭐지?
운세요.
아, 운세 보시고 다들 이렇게 걸어놨구나.
천 원을 넣어주세요. 뽑기통을 흔들어서.
한 가지 숫자를 보고 다시 통에 붙이고 넣어주세요.
아, 동전은 안 돼요? 저 천 원 하나밖에 없는데?
어? 너 해봐, 일단.
그럼 하나만 해봅시다.
어, 해봐. 너의 운이 곧 오, 오늘 나의 운이 아니겠어?
이봐요.
아, 잠깐만. 아니, 아니야. 이거 천 원으로 교환을 해주는 거야.
아, 진짜?
어, 그러니까 그러면 출입구를
그럼. 응. 아, 뭐 여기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있어요?
<laughs> 바보, 바보 됐네.
아, 진짜.
넣고 그냥 흔들어. 양심적으로 하나 볼게요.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이쪽이에요.
빠밤.
빠밤. 오, 뭐야?
오, 여기서 하나 가져가는 거야?
하나를 가져가지.
어느 것을 고를까요?
고를까요?
<laughs> 아무거나 골라. 우와, 귀여운데? 이거는 뜯을까?
어, 뜯어봐. 해봐, 해봐. 야, 손, 뭔가 바라는 마음을.
비 안 오게 해주세요.
오케이.
<laughs> 오, 약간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어, 겁나 뭐가 많은데? 여기서 연애?
응? 무슨
중길. 승천하는 기상이니 집안이 화평하고 지위가 상승하는구나. 신수가 좋대. 원하는 바를 성취한대. 비 안 온다, 비 안 온다.
오, 비 안 온다, 비 안 온다. 오케이.
해변으로 가라고? 여기서? <laughs> 여기서? 경주에서?
우리 경주인데.
오케이, 오케이. 참고, 참고.
응. 야, 색깔.
현재의 행복에 만족하는 것이 좋겠다. 오케이. <laughs> 잘하지. <laughs> 정말.
오케이, 오케이.
네, 재밌네요.
재밌다, 재밌다. 아, 가게 예쁘다. 파랑파랑. 나도 파랑. 아, 몽글이 귀여워. 몽글몽글?
몽글이. 이름 너무 귀여운데?
몽글이.
아, 몽글이.
딴딴따단 딴따단딴딴딴 딴딴따단 딴딴따단딴딴딴. 헤이.
이제 절로 가자.
절로요? 교회로는요?
후회는 안 돼요. 비야, 그만 와.
비가 내려 오늘도 아픈 비가 와.
오는데? <laughs> 얘 나 무시하는 거 맞지?
야, 오라고 해봐.
안 할래.
아, 알았어.
안 될 것 같아.
너 보고.
안녕.
애들이 너무 길어?
아, 귀여워. 엄매매매.
쟤는 무늬가 장난 아니다.
너무 귀여운데? 안녕.
그러니까 두 개는 왼쪽인 거 보이는데 오른쪽은 야 포토존이 여기야.
그럼 가보자. 야, 지금 이 시간에 먼저 해야 돼.
에스엔에스 포 에스엔에스 포토존.
지금 이 시간에 해야 돼. 일찍 온 이유? 이거야.
무슨 소리야?
뭐야? 누가 나 비웃었다.
그치, 비웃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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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웃었는데?
약간 스펀지밥이었어.
아, 멋있다.
번쩍번쩍.
아니, 우리도 나중에 죽고 정말 나중에 세대가 열리면 우리 이제 막 뭐 캡시니 막 이런 거.
아. 맞아. 그래.
어, 저거 멋있다.
어, 우리가 썼던 헤어롤이 <laughs> 우연치 않게 그때까지 남아가지고 그때는 앞머리를 그렇게 내고 다니, 다녔다.
어, 그럴 수도 있잖아. 근데 그때는 이제 막 뭔가의 그런 것 때문에 머리를 다 빡빡 깎고 다니는 거지. 머리를, 머리라는 게 아예 없는 거지.
머리가 안 나게 발, 진화되고 막.
뭔가 그런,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료코 예쁘다.
아, 여기 있어. 여기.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야, 맛있어. 딱 보면 나는 그래도 만난다.
막 엄청 바삭한 건 아니거든? 음, 고기 맛이 나네.
맛있어, 맛있어. 음.
응, 응. <laughs> 이거 뭐 카레 같은데?
그치?
음, 너무 좋은데? 난 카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도. 송이가 사줬지요. 가봅시다.
어, 육 분이야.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이쪽 아니었나?
그런 거 같아.
어, 여기야, 여기.
어, 여기야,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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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도 같이 가, 같이 가.
안녕.
재현에서 막 스튜디오 그런 데에 온 거.
오, 과몰입했는데? 와. 응. 싱글. 그치, 트윈스.
약간 뭔가 에스지워너비
이게 뭐지? 이거 장나라 아니야?
장난아, 스위트림.
장난하네. 시트리잖아. 고작 커피를 개고 싶다니.
아, 나는 날씨 좋아, 지금. 햇빛이 없어서 너무 좋아.
이거 망원동 같은데?
어?
약간 망원동 느낌 있지?
어, 망원동 있어, 망원동 있어.
야, 여기 망원동 같다, 좀. <laughs> 멋있어.
저 나무 미쳤나봐. 너무 멋있어.
제주도 같아.
떠나요.
둘이서 모든
그래서 걸 버리고.
제
아, 먼저 앞서가시면 어떡해.
요. 어, 나비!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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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부르던 그 말.
나비야! 나비야. 그 말인가?
완전 세. 와. 아, 너무 예쁘다. 헐, 못 안 가, 못 안 가. 진짜 예쁘다. 뭐야. 밤에 봐도 예쁘겠다.
어, 예쁘다.
아, 여기 너무 좋아. 뭐야. 어, 좀 무서워.
예.
아, 여기 진짜 예쁘다. 와. 와, 진짜.
야호.
뭐야, 오.
여긴 또 거기랑은 다른 의미로 좋네. 진짜 시원해.
와.
아, 시원해.
음, 귀엽다.
뺨. 뺨.
<laughs>
오. 아유, 진짜 잘 논다, 우리.
그니까 되게 잘 논다. 일곱 살이야. 우리 일곱 살이야.
우리 일곱 살이야.
아, 저기요. <laughs> 두둔. 두두. 짠. 짠. 어버버버버버버버. 우후.
아우, 상큼해.
어우, 진짜 맛있다, 이거. 여우와 호랑이. 정바.
그래서 좀 기다려달라.
오, 웰컴 어쩌고.
어, 배, 너 배.
두둔.
두둔. 하이볼. 짠. 오. 음, 되게 별로.
별로?
음, 되게 별로. 두둔.
어머니가 건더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야, 이거 봐봐.
얘 오늘 왜 이러지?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너 이태민 아니야, 오늘?
와봐랐다. 감사합니다.
어, 귀여워.
아껴 먹어야지. 진짜 조금만 더 칼칼했으면 좋겠다.
위에 빼야 돼. 조금만 먹?
조금만 더 칼칼했으면 좋겠다.
아, 맞아, 맞아.
청양고추를 조금만 넣어서 한 네 개?
<laughs>
그러니까 큰 거 말고 네 개.
그래. 두둔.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
그래. 빵.
어? 뭐야? 나단. 고고. 갑시다. 배부리. 동궁과 월지.
어, 맞아. 거기 거기.
아, 없어.
같은 줄에 서주세요.
네.
조명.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오. 뭐야, 콘서트장 가는 것 같아. 지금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미쳤나봐.
약간 좀 그러지 않아? 약간 올림픽 올림픽공원 같아.
아니, 그 약간 이 공기가 <laughs> 끝나고 나서
끝나고 나서 나가는, 맞아, 끝나고 나서 나가는 약간 그런 느낌. 지금 조금 소름. 애기들이 많은 거 보니까 행사야, 행사. 행사. 드림코스트인가?
어,
아, 진짜 다닥다닥 몰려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찍는다는 게 이런 느낌인가 봐.
그렇구나. 이거구나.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와, 안 하는 법 알려줄 사람.
어, <laughs> 와, 대박. 안 하는 법. 알려줬어라.
너무 좋아.
<laughs> 너무 행복해.
너무 예뻐. 우와, 뭐야?
우와.
오십분의 일로 축소 추정 제작.
오십분의 일로? 와, 미쳤다.
야.
아니, 이 기와 봐봐. 미쳤어.
난 저기가 너무 예뻐. 어? 잠깐만.
어.
내 선풍기 혼자 지금 지랄발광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 와, 진짜 예쁘다. 그 비치는 게. 목미?
여름냐냐냐. 아, 너무 예뻐. 뭐야. 두루루룬. 우리의 볶음. 안녕, 고양아. 두둔. 두둔. 안녕, 잘 자. 너도 잘 자. 우리 자러 간다. 안녕. 우리 방은 여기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잠깐만, 얼굴이 이렇게 내려앉았어? 맥주 한잔 하고 싶다. 근데 여기서는 실내 취식이 안 돼요. 그래서 먹으면 안 돼요. 먹고 싶다. 아무튼 음, 음, 날씨 좋다. 이제 가야 돼요.
동영상이네?
승아,
응?
노란색이 좋아, 보라색이 좋아?
왜 물어봐? <laughs> 식빵맨.
식빵맨?
어. 식빵맨.
일단 얘, 얘 까봐.
알아.
응.
여기서?
왜냐면 네가 얘를 좋아할 것 같아.
고마워.
뭐야, 내 거야? 설마? 네 거야. <laughs> 까봐.
빠라바바바.
<laughs> 없다.
<laughs> 강아지 있어.
<laughs> 빈, 빈 거였다.
빠바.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얘는, 얘는 보라색이야.
너도 샀어? 너 샀어? 아? 아니, 내가 사려고 했는데 너 낌새가 약간 산 거 같은 거야. 그래서 산 거 같은데 무슨 말하는 게. <laughs> 내가 이거 사려고 했는데 그래서 너한테 색깔 물어보려고 갔는데 뭔가 이상해.
<laughs>
고맙습니다. 너무 귀여워.
얘가 낫잖아. 노란색이 낫잖아. 그러니까.
멍청하게 생겨서 귀여워요.
두둔. 진짜 귀엽다. 또로로로.
로로로로로. 두둔.
오이 근데 진짜 많이 들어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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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찍게?
찍고 있어. 너가 비비는 거.
안에 숙주도 되게 조금 있고.
아.
보여?
어, 뭐야, 뭐야.
개커.
진짜 너무 커.
비교할 게 없네. <laughs> 이만하다고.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니, 무너질 것 같아.
접시를 그냥 들고 빨아 마셔. 이렇게. 왜?
아니, 그 빨아, 김밥을 빨아 마시라는 사람. 오이 다 뺐어. 이야, 진짜 높다.
어쩜 이렇게 나비가 많을까?
우와. 우와. 슝. 슝. 어, 된다.
아.
그래?
아니, 아니야. 찍고 있었어. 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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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가. 아니야, 그렇게 뛰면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와봐. 가. 야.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닌 것 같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진짜 잘 나온다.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야, 너 뭐야?
이, 요, 이거, 이거 잘 나왔어.
지금 구름이 저래? 우와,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생각해? <laughs> 오, 야, 이거 뭐야?
또다시 찾은 월정교. 또 짜자자자잔. 월정교가 보입니다. 아, 여기 너무 좋다. 근데 집 앞이면 얼마나 좋을까?
바람이 불어.
바람이 분다.
노래. 엽서. 이거 가져갈래.
헐, 없어.
이거 하나 가져.
너무 예쁜데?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다, 이거. 뭐야? 누가 보이는데 지금? 뭐야?
잘 찍었다. 예뻐. 음. 음. 두둔. 안녕. 다섯 시 십 분. 이제 다섯 시 십일 분. 두둔. 아, 드디어 도착했다. 두둔. 도착했다. 물론 집은 아직 아니지만. 어휴, 가기 싫다.